안녕하세요. 오늘은 당근 전문가 모드를 통해 운영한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리면서 전문가 모드에서 어떤 전략으로 소재를 운영하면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성공 사례 브랜드는 엘리아이 키즈입니다. 엘리아이 키즈는 초등 온라인 학습 일 위의 엘리아이가 만든 유아 스마트 학습 브랜드예요. 사에서 칠 세를 위한 한글, 영어, 수학, 독서 및 창의사고력 등 맞춤형 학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유아 국가교육 자격증을 보유한 전문 선생님들의 일 대일 밀착 케어를 받을 수 있는 서비스예요. 엘리아이 키즈에서 활용하여 주신 상품은 네이티브 피드 상품인데요. 네이티브 피드 상품은 가장 주목도가 높은 홈 피드 메인 지면에 노출되며 많은 유저들에게 노출시킬 수 있어요. 앱이나 웹사이트는 물론이고 동영상, 앱 설치, 에스엔에스 랜딩 등 다양한 랜딩을 제약 없이 활용하실 수 있어 다양한 캠페인 목적에서 활용 가능하고 전환 추적 연동을 통해 실시간으로 전환 성과 측정 또한 가능합니다. 이러한 전환 추적 성과를 활용한 맞춤 타겟팅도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어 정교한 타겟팅 전략 수립도 가능해요. 이제 엘리아이 키즈에서 네이티브 피드 상품을 어떻게 활용하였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엘리아이 키즈는 고관여 서비스인 유아교육 서비스 특성을 고려하여 전환 성과가 우수한 타겟 세그먼트를 발굴하는 데 집중했어요. 주요한 타겟이 당근을 많이 활용하고 있는 만큼 유저들에게 핏한 소재를 발굴하는 것이 캠페인 전략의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판단했어요. 해서 적극적인 소재 테스트를 진행하며 유저들이 많이 반응하고 전환을 일으키는 소재를 발굴하는 데 집중했어요. 네이티브 피드 상품의 경우 그룹 내에 복수의 소재를 등록할 수 있는데요. 복수의 소재를 등록할 경우 고성과 소재가 우선적으로 노출되게 됩니다. 해서 여러 개의 소재를 세팅하면 유저가 더욱 잘 반응하는 소재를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동일한 타겟이라면 그룹을 분리하기보다는 통합하여 운영할 것을 권장드리고 있어요. 실제 운영 대시보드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장 효율이 우수한 소재에서 가장 많은 예산이 소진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엘리아이 키즈는 이러한 특성을 잘 활용하여 다양한 소재를 테스트하며 타겟 맞춤 소재를 발굴해냈어요. 실제 운영 소재들을 보면 체험 서비스 신청 시 제공되는 다양한 혜택들을 다양하게 소구해 주신 것을 볼 수 있어요. 텍스트에는 실제 타겟하고자 하는 유아의 연령을 언급하거나 문장형 워딩을 활용하여 다양하게 테스트해 주셨는데요. 이모지나 가격 정보 등을 활용하여 소재의 가독성을 높일 수 있는 점도 소재 기획에 참고해 주세요.
이외에도 이미지에는 아이들이 직접 공부를 하고 있는 리뷰형 이미지나 네이티브한 학습지 이미지 등을 활용하여 당근 유저들이 홈피드 내에서 자연스럽게 광고 소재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소재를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나눔이나 당근과 같은 당근 유저들에게 친숙한 워딩을 사용하는 것도 유저들의 반응률을 높이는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소재 테스트에 더해서 최적화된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그룹 운영 및 입찰 전략도 다양하게 운영해 주셨어요. 다양한 소재 테스트를 진행해 보시고 테스트 결과에 따라 광고 그룹을 분리해 주셨는데요. 광고 그룹 내에서 전환 성과가 우수했던 소재는 고효율 그룹으로 이동시켜 별도의 일예산을 설정했고, 이외 소재들은 일반 소재 그룹으로 운영하면서 추가적인 고효율 소재를 발굴하는 사이클로 캠페인을 운영했어요. 또한 고효율 소재 그룹은 자동 입찰 방식으로, 일반 소재 그룹은 수동 입찰 방식으로 운영하며 고효율 소재에서는 꾸준히 디비가 수집될 수 있도록, 일반 소재 그룹은 안정적인 씨피씨 효율을 기록할 수 있도록 운영했어요. 이 과정을 통해 소수의 소재의 예산 소진이 몰리는 것을 방지했고, 지속적으로 고효율 소재를 발굴해낼 수 있었어요. 당근 전문가 모드에는 자동 입찰, 수동 입찰 두 가지 입찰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하여 운영하실 수 있는데요. 자동 입찰을 적용할 경우 소재 씨티알에 맞춰 최적화된 씨피씨로 자동 입찰되며 소재별 반응률에 맞는 씨피씨 확보를 통해 효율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어요. 처음 캠페인을 집행하여 어느 정도의 씨피씨가 적절한지 알기 어려우시거나 소재의 씨티알 효율이 우수하게 확보되고 있다면 자동 입찰로 운영해 보실 것을 권장드리고 있어요. 만일 특정 입찰가를 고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시다면 수동 입찰로 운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수동 입찰의 경우 세팅해 두신 입찰가 그대로 고정적으로 소진되어 입찰가의 변동 없이 유입 단가를 유지하실 수 있어요. 앞서 보신 것과 같은 다양한 캠페인 운영 전략을 통해 엘리하이 키즈는 지속적으로 성과를 개선하였으며 초기 집행 대비 전환율을 열 배 정도 개선할 수 있었어요. 이에 더해 동기간 타 집행 매체 대비 육십 퍼센트 더 낮은 집행 단가를 확보하며 우수한 전환 효율을 확보했어요. 초기에는 소액의 예산으로 집행을 시작하였으나 성과 만족도가 높아 전체 브랜드 예산을 열 배 이상 증액하게 되었어요. 당근은 엘리하이 키즈가 타겟하고자 하는 핵심 타겟이 많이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주요 타겟 확보 채널로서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상시 캠페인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전문가 모드를 활용하여 성공적인 캠페인 운영을 했던 사례를 공유드렸어요. 소재 운영 팁과 운영 전략을 참고하시어 전문가 모드에서 좋은 광고 효율을 얻으시길 바랄게요. 전문가 모드 네이티브 피드 집행을 고민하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당근 광고팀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